어르신들, 탱크가 현대 전쟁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놀랍게도 천오백 년 전 고구려 벌판에는 이미 무적의 탱크가 달리고 있었습니다. 바로 고구려의 핵심 전력, 개마무사입니다. 말에게 철로 된 갑옷을 입혔다고 해서 덮을 개자에 말마자를 써서 개마무사라 불렀죠. 사람뿐 아니라 말의 눈만 빼고 온몸을 수천 개의 철판으로 감싸 무장했습니다. 화살도 창도 뚫지 못하는 이 무시무시한 철갑 기병이 나타나면 적군들은 공포에 떨며 흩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. 당시 고구려의 철기 제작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이었는데요. 광개토대왕이 광활한 만주 벌판을 호령하며 대제국을 건설할 수 있었던 비결도 바로 이 철갑 탱크 부대의 압도적인 힘 덕분이었습니다. 서양보다 수백 년이나 앞서 나갔던 우리 조상들의 위대한 지혜와 기술력. 천년이 지나도 당당한 고구려의 기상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우리 역사의 자부심을 전하는 은빛산장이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꼭 부탁드려요.